안녕하세요, 은페이입니다. 大家好,我是 Yinfei. 제가 지난 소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 교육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. 어느덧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. 마지막 날인 만큼 좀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짧게나마 브이로그를 찍어보게 되었어요. 그럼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 교육 마지막 날의 일상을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 마지막 수업 날입니다. 어, 매주 토요일마다 여섯 시간씩 수업을 들었는데요. 여섯 번의 이제 수업이 있는데 오늘이 바로, 어, 여섯 번째 수업 날입니다. 시간이 진짜 진짜 빨리 갔어요. 그래서, 음, 좀 아쉬운 마음이 큰데 일단 출발을 해볼게요. 오늘은 직접 운전을 해서 갑니다. 왕초보, <laughs> 왕초보를 붙이고 가야 돼요. 왜냐면 운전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. 학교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교육 장소가 단국대학교인데 저의 모교라서 좀 더 좋아요. 길을 잘 알기도 하고 맛집 같은 것도 잘 알고 있어가지고. 근데 벌써 끝났어. 진짜 여섯 번 수업이 엄청 빨리 끝났어요.
유튜브 광고 수익하고 거의 동일한 구조입니다. 그리고 이제 웹사이트 운영자는 일반 유저들의 광고를 노출해서 서비스 이용하는 이 방식을 따르게 됩니다. 광고를 의뢰하는 이제 광고주 입장에서는.
짜잔.
아, 맞다. 우리 그때 그걸 못했다. 영상을 못 찍었어. 다 같이 있는 영상을 못 찍었어. 어? 다 같이 있는 영상을 못 찍었어.
아, 반갑습니다.
오늘은 꼭 찍어야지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, 우리 모중남님 유튜브에 나올 수 있는 건가요?
안녕하세요. 언제 나와요?
이것도 중계해 주시나?
네.
잘 해야죠 진짜. 근데 막 막막하다 약간 하려니까 막 엄청 갑자기 의욕이 막 올랐다가 어떨 때 또 엄청 막막했다가 막 이래요 막 마음이.
근데, 근데 뭐 워낙에 막 많잖아요, 보는 사람이. 되게 많던데?
그래요?
꾸준히 막 몇백 명 되잖아요.
근데 옛날 영상이 그렇고, 그리고 제가 보니까 대만에서 찍은 게 반응이 훨씬 좋아요.
그때 당시에.
그러니까 한 대만에 교환학생을 할 때 유튜브를 시작했다가 좀 한국에 돌아오고 뭐 중국어 공부도 하고 이런저런 일로 좀 오래 쉬게 되었어요. 네. 그러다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이제 거의 일 년 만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최근에 올린 영상은 이제 다시 시작하는 의미로 소개 영상을 올렸고, 또 한국에서 즐길 수 있는 대만 음식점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. 어, 근데 사실 이렇게 한번 올리고 나니까 그 전에 고민했던 게 조금 후회가 많이 될 정도로 되게 너무 재밌고 또 생각보다 댓글을 서로 서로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재밌더라고요. 특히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랑 <laughs> 덕 막 되게 많이 놀러가서 영상도 보고 댓글도 남기고 해서 되게 즐거웠고요. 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영상 뭐 유튜브 자체의 기획부터 뭐 그런 스피치나 뭐 촬영 편집 부분까지 뭐 간단하게나마 배울 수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좋은 자극이 됐습니다. 또 우리가 여기서 만난 것도 엄청 좋은 소중한 인연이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계속 연락하면서 서로 이제 영상 안 올리면 왜 안 올리냐고 또 이렇게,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은비님, 박지훈님,
막 움직여주세요. 웃어주세요. 안녕. 네. 우리 콜라 짠 해요.
오메 오메 열리는 거구나. 이걸로 짠.
자, 서로의 번성을 기원하며, 번성을 기원하며, 잘 되세요, 잘 되세요.
아, 진짜 이런 멤버의 조합은 처음이다.
그러니까 많이 아니 지금 뭐 중딩부터 고딩 뭐 대딩
다양한 연령대. 맞아요. 그래서 아쉬웠어요.
아, 저도 막 갔을 때 제 나이 때 면접 있을 줄 알았거든요.
그쵸, 그죠. 좀 어려웠어요.
영상
일단 면접을 보러 갔는데 어른들이 한 명이 없어요.
아, 맞아.
뭐지? 운영진이신가 보다.
이걸로 사는
음.
찍어줄까? 근데 내 찍는 것보다 이게 더.
네, 영상을, 영상을 찍을게요.
마지막 날이라서 이렇게 수료증도 받았는데요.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<laughs> 글자가 써있습니다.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, 경기콘텐츠진흥원, 세계 속의 경기도가 써있어요. 오, 이거 완전 반짝거려. 빛 받았어요. 반짝반짝반짝반짝. <laughs> 짜잔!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수료증. 이렇게 보니까 좀 진짜 끝났다는 게 약간 실감이 나기도 하고 어, 그러네요. 사실 육 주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긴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시간인데, 무엇보다도 이제 이 교육을 통해서 마음가짐의 변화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왜냐면, 음, 사실 그동안 뭐 중국어 실력이나 뭐 영상 편집 실력에 대해서 부족함을 정말 많이 느꼈고, 또 다시 영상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이 컸었는데요. 이번 교육을 통해서 아, 일단 고민하지 말고 일단 시작하자 라는 마음을 크게 갖게 되었어요. 열심히 하신 삼 기 분들 보면서 되게 좋은 자극을 많이 받았습니다. 특히 저 이번에 같이 수업을 들으셨던 미소님이 이제 상을 받으셨는데, 진짜 누가 봐도 당연히 이제 미소님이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진짜 이 짧은 기간 동안 영상을 진짜 매주 꾸준히 올리시고 제일 열심히 다른 분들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되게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면서 저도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았거든요. 되게 좋은 자극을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또 그 밖에도 되게 다들 의욕이 진짜 넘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모였으니까 좀 더 이제 열심히 할 원동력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렸을 때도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시니까 뭔가 진짜 소통하는 그런 즐거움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앞으로 영상 많이 보고 댓글도 더 많이 달아보려고 합니다. 만약에 이 경기도 일 인 크리에이터 과정 하시는 다른 기수분들이 있다면 댓글에 몇 기이신지 남겨주시면 제가 꼭꼭 찾아서 한번 영상 보러 놀러 가겠습니다.
또 제가 최근에 되게 마음 깊이 온, 어, 그런 글귀를 봤어요. 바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그 아주 아주 유명한 유튜버이신 박막례 할머니, 이제 박막례 할머니께서 책을 내셨어요. 박막례 이대로 죽을 순 없다. 제가 진짜, 어, 평소에 너무너무 재밌게 보는 채널이기도 하고 되게 할머니가 이런 여러 가지 도전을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좋은 자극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최근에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글귀를 읽어드릴게요. 이 박막례 할머니께서 말씀하신 명언입니다. 왜 남한테 장단을 맞추려고 하나? 북치고 장구치고 네 하고 싶은 대로 치다 보면 그 장단에 맞추고 싶은 사람들이 와서 춤추는 거요. 이 말을 딱 보는 순간 와, <laughs> 꾸궁 <laughs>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. 왜 이렇게, 어, 눈치를 보면서 지냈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. 이번에 새 영상을 올리면서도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따뜻한 덕, 댓글을 이제 많이 남겨주셔서 힘이 되기도 했거든요. 그리고 사실 제가 뭘 하든지 뭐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고 뭐 별로 안 좋아해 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죠. 하지만 제가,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북치고 장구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제 장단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와서 저랑 함께 춤을 춰주시지 않을까요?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좀 더 용감하게 자신 있게 열심히 해보려고요. 뭔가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되는데요. 앞으로 이 마음을, 어, 꾸준하게 계속 이어나가고 싶습니다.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, 어, 여러분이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야겠죠? <laughs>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함께 소통하고 성장해 나가요. 안녕. 我们下次见。